뽀로로! 뽀로로 병원놀이 동화. 감기에 걸렸어요.
에디가 병원 앞에 도착했어요.
너무 추워. <laughs> 콧물까지 나잖아. 얼른 병원에 가봐야겠다.
안녕하세요. 어디 아프신가요?
네, 콧물 나고 기침도 하고 몸도 으슬으슬 추워요.
네, 정말요? 열 한번 재볼게요. 이런, 열이 높아요.
<coughs> 정말이요?
의사 선생님께 가봐야겠어요. 여기서 잠깐만 기다리세요.
네.
의사 선생님, 환자 왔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청진기로 심장 소리 한번 들어볼게요. 숨을 크게 내쉬어볼까요? 목도 한번 볼게요. 아, 해보세요. 아, 크게요.
아, 아.
저런, 목이 많이 부었네요. 기침이 심하네요. 다른 증상은 없나요?
머리도 지끈거리고 아픈 것 같아요.
그렇군요. 아무래도 독감에 걸린 것 같아요.
정말요? 그럼 어떡하죠?
걱정 마세요. 약 먹고 쉬면 금방 나을 거예요.
<laughs>
독감에 걸린 에디는 결국 병원에 입원을 했어요.
열이 식을 수 있도록 얼음찜질을 해줄게요.
네.
약도 줄게요. 아, 해보세요.
아.
이제 한숨 푹 자면 나아질 거예요. 좀 어떤가요?
우와, 몸이 개운해요. <laughs>
열도 다 내렸네요.
네, 이제 기침도 안 하고 콧물도 안 나요. <laughs>
<laughs> 정말 다행이네요. 이제 퇴원해도 되겠어요. <laughs>
네. <laughs>
친구들도 아픈 곳이 있으면 꼭 병원으로 오세요.
에디는 친절한 루피 간호사와 패티 의사 덕분에 잘 낫고 다시 건강해질 수 있었답니다.
뽀로로 병원놀이 동화. 치과에 가요.
크롱이 이가 아파서 치과에 왔어요.
아프다, 가자. 가자, 가자.
그런데 옆에서 어떤 소리가 들렸어요. 이게 무슨 소리일까요?
여기 무서운 소리가 난다. 가자. 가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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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랑.
크롱은 치과 기구들에서 나는 소리를 무서워했어요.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치과 의사 포비예요. 오늘 치료 안 아프게 잘해줄게요. 그럼 아 크게 해볼까요?
아,
크롱의 이에는 음식물 찌꺼기가 잔뜩 끼어 있었어요. 이에 남아있는 음식물 찌꺼기를 세척해줄게요. 자, 남은 이물질도 깨끗하게 없애줄게요. 이렇게. 자, 이제 입속에 있는 충치들을 치료할 거예요.
찔러 찔러 찔러. 아, 저게 뭐야? 안 돼!
<laughs> 포비 의사는 충치균이 구멍을 파놓은 자리를 깨끗하게 메워주었어요.
저,
<laughs> 이제 입 한번 헹궈볼까요? 어때요? 이제 안 아프죠?
그냥 가장.
앞으로는 치카치카 잘해야 해요. <laughs> 다음 환자 들어오세요. 이번에는 루피가 치과를 찾아왔어요.
의사 선생님, 제 앞니가 흔들거려서 너무 아파요.
이가 흔들리는군요. 제가 한번 볼게요. 아, 해보세요. 루피의 앞니가 요리조리 흔들리고 있었어요. 자, 이 뽑을게요. 하나, 둘, 셋! 자, 다 됐습니다. 거울 한번 볼래요?
와, 괜찮아요. 시원하고 좋은걸요?
이는 금방 다시 자랄 거예요. 치과에 또 검사 받으러 오세요.
네.
<laughs>